확률분포 1단계, 이번 시간에는 정규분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확률분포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확률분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이산확률분포고 하나는 연속확률분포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여러 가지 이산확률분포들 중에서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요, 바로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이항분포입니다. 자, 그리고 이항분포는 B, N, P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이항분포가 가장 대표적인 이산확률 분포로 나오는 이유 뭐냐면 평균이랑 분산을 구하기가 너무 쉬워서 그래요. 자, 원래 이산확률 분포는 이런 확률 분포표에서 평균 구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위아래 다 곱하고 다 더해줬어야 되잖아요. 이걸 다 직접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항분포는 이럴 필요가 없었죠. 어떻게 하면 됐습니까? 평균은 그냥 n이랑 p를 곱하고 분산은 더 쉬웠습니다. 원래 분산 재평평제 해야 되는데 여기서 분산은 npq, q는 1-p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손쉽게 구할 수 있었다. 이항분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독립시행의 성질들 때문에 평균이랑 분산을 구하기가 쉽더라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연속 확률 분포에도 가장 대표적인 분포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번 시간에 배울 정규분포라는 거고요. 이 정규분포는 n, m, 시그마 제곱, 그러니까 평균, 분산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정규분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n, m, 시그마 제곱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했었고요. m은 평균, 그리고 표준 편차의 제곱, 그러니까 분산이겠죠. 그러니까 평균과 분산만 정해지면 정규분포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정규분포를 어떻게 그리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연속확률분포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자, 일단 변수는 x니까 x축을 그려놓고요. 자, 평균이 m이라 그랬죠? 그럼 그 평균 m을 중심으로 m을 가운데 놓고요. 좌우 대칭인 이런 종 모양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정규분포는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으로 종 모양으로 생겼다. 자, 그리고 얘는 연속 확률 분포기 때문에 분명히 구간이 주어질 거고요. 그 구간 안에 넓이가 확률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뭐냐면 이 모양이 우리가 넓이를 구하기가 쉽지 않은 모양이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는 삼각형, 사각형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했었는데 이 모양은 넓이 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구간을 적분해서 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 함수는 우리가 적분해서 구할 수 있는 함수가 아닙니다. 아직은. 그래서 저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바로 표준 정규 분포표라는 걸 이용해서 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표준 정규 분포표라는 건 문제에서 보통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이 표준 정규 분포표를 해석하는 방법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여기에 나오는 Z, 이 Z는 우리는 앞으로 걸음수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걸음수가 뭔지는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으로 Z가 보이면 무조건 걸음수다, Z는 걸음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1,0 옆에 0.3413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걸 바로 해석해 보면요. 한 걸음, 그러니까 Z가 1이란 얘기죠. 걸음수가 1이란 얘기입니다. 한 걸음 갔을 때, 자, 확률, 그러니까 넓이가 0.3413이란 얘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한 걸음 가면 그때의 넓이, 그래서 확률이 0.3413이 된다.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한 걸음을 간다는 얘기인가 하면요. 가운데부터요. 가운데부터 한 걸음을 가면 넓이가 0.3413이다. 자, 한 걸음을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앞으로 갔다고 치면요. 여기까지의 넓이가요, 0.3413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몇 걸음 갔냐에 따라서 그때마다의 넓이를 미리 계산해 놓은 게 표준 정규 분포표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그럼 한 걸음의 길이가 몇이냐는 거죠. 자, 한 걸음 가면 얼만큼 간 거냐? 자, 그 한 걸음의 길이를 우린 바로 표준 편차를 이용하는 거예요. 표준 편차는 무조건 한 걸음의 길이다. 즉, 보폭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정규분포에서는요. 그래서 평균은 가운데, 그리고 표준 편차는 보폭을 의미한다. 한 걸음의 길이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걸 한번 볼게요. 2,0 옆에 0.4772가 있다는 얘기는요. 두 걸음 갔다는 얘기죠. 가운데서부터. 가운데서부터 두 걸음 갔다는 얘기고 한 걸음에 시그마만큼 간다 그랬잖아요. 표준 편차가 보폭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 걸음을 가면 2시그마만큼 갔겠죠. 이게 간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거기까지의 넓이는 무조건 0.4772가 된다. 이해되셨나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3,0 옆에 0.4987이 됐다는 얘기는 가운데서부터 세 걸음을 가면, 자, 그리고 한 걸음에 시그마만큼 가니까 세 걸음 가면 3시그마만큼 갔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3시그마만큼 가면 거기까지의 넓이는 0.4987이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걸음수를 알면 무조건 확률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걸음수를 알면 확률을 구할 수 있다. 왜냐하면 걸음수에 대한 확률들을 누군가 다 미리 구해놨다는 얘기죠. 표준 정규 분포표라는 걸 이용해서요. 평균과 표준 편차가 몇이든 상관없습니다. 걸음수만 구하면 확률을 구할 수 있다. 자, 이 부분 꼭 필기를 해두시고요. 필기 다 하셨으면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규분포가 30,4의 제곱이라 그랬어요. 평균이 30, 표준 편차가 4. 그래서 분산이 4의 제곱인 겁니다. 자, 여기서 평균이 30이니까요. 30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주시고요. 지금 22부터 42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확률을 구하려면 22부터 42까지의 저 넓이를 구해줘야 되거든요. 자, 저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무조건 걸음수를 이용해서 걸음수를 구해서 그걸로 확률을 구한다. 옆에 있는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 가운데서부터 양옆으로 몇 걸음 걸었냐. 그래서 왼쪽으로 몇 걸음, 오른쪽으로 몇 걸음, 그 걸음수를 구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걸음에 4씩 가는 거잖아요. 표준 편차가 4니까 한 걸음의 보폭이 4다. 그 왼쪽부터 구해보겠습니다. 30부터 22까지 지금 거리가 몇이에요? 8만큼 갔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한 걸음에 4씩 가잖아요. 그렇죠? 4 곱하기 2니까 두 걸음 걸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두 걸음 걸었으면 바로 표에서 두 걸음을 찾으세요. 이렇게 Z가 걸음수라 그랬죠? 두 걸음은 확률이 몇입니까? 0.4772구나. 아, 저기까지 넓이가 0.4772구나. 가운데서부터 계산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른쪽도 구해볼게요. 30부터 42까지 12만큼 갔죠? 12만큼 갔는데 내가 한 걸음에 4씩 가는구나. 그래서 4 곱하기 3으로 바꿔주면요, 이건 세 걸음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걸음수를 찾아줘야죠. 자, 세 걸음은 0.4987이니까 저기까지의 넓이는 0.4987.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더해주면 0.9759가 저 부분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정규분포고요. 평균이 30, 그리고 표준편차가 5라고 했으니까요. 가운데 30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의 그래프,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뭘 구하라 그랬어요? 25부터 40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자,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확률은 넓이를 이용해서 구한다. 자, 그런데 이 정규 분포에서는 그 확률을 어떻게 구한다? 걸음수를 이용해서 확률을 구한다. 밑에 있는 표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25부터 40까지 이 사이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자, 앞뒤로 몇 걸음 걸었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죠. 걸음수를 찾아야 되니까요. 자, 그런데 내가 한 걸음에 5씩 가는구나. 표준 편차가 5니까 내 보폭이 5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왼쪽으로 몇 걸음 걸었어요? 30에서 25까지 5만큼 갔으니까 한 걸음 걸었구나. 이렇게 바로 걸음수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표를 보니까 한 걸음 걸으면 확률이 0.3413이구나. 저 부분의 넓이가 0.3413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왼쪽 보겠습니다. 30부터 40까지 몇 걸음이에요? 한 걸음에 5씩 가니까 두 걸음 걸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걸음의 확률을 보니까 0.4772다. 그래서 이 둘을 합하면 정답은 0.8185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정규분포가 또 나왔고요. 평균이 20이잖아요. 그러니까 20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의 그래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18부터 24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저기의 넓이를 구한다. 자, 그런데 정규분포에서는 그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걸음수를 먼저 확인해서 그걸 이용해서 확률을 구한다고 했었죠. 자, 걸음수 어떻게 합니까? 앞뒤로 몇 걸음 걸었는지 확인하는 거잖아요. 자, 일단 왼쪽으로 얼만큼 걸었는지. 자, 20부터 18까지 얼만큼 걸었는지 보겠습니다. 내가 일단 한 걸음에 4씩 가요. 표준편차가 4잖아요. 그렇죠? 근데 20부터 18까지 2만큼 갔어요. 자, 내가 한 걸음에 4 가는데 2만큼밖에 안 갔습니다. 그 말은 0.5걸음만 딱 걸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걸음수를 확인한 순간 바로 표로 갑니다. 표로 가서 0.5걸음이면 확률이 몇이냐? 아, 0.1915가 확률이 되는구나. 저 부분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 보겠습니다. 20부터 24까지 몇 걸음 걸었냐? 한 걸음에 4만큼 가는데 총 길이 4만큼 갔잖아요. 그러니까 딱 한 걸음 걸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표를 봤을 때 한 걸음의 확률 몇이에요? 0.3413이죠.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가 0.3413이다. 그래서 정답은 이 둘을 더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나만 정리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Z를 볼 때마다 걸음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항상 X의 확률을 구하는데 Z로 바꿔놓고 우리가 확률을 구했단 말이에요. 걸음수를 구해서. 그래서 이렇게 X를 Z로 바꾸는 과정, 이걸 바로 표준화라고 합니다. 우리한테 표준은 걸음수인 거예요. 그래서 걸음수를 만드는 과정, 그래서 표준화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준화한다는 건 걸음수를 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표준화하는 과정을 제가 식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평균은 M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X까지의 확률, X까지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X까지의 걸음수를 확인하자는 겁니다. 자, 그럼 걸음수는 어떻게 계산을 하게 됩니까? 저기까지의 거리를 보폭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거리를 보폭으로 나누면 걸음수가 나온다. 전체 거리를 내 한 걸음의 보폭으로 나누면 몇 걸음 걸었는지가 딱 나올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걸음수는 Z라고 했었죠? 자, 그럼 거리는 식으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거리는 저기 X에서 M까지의 좌표를 빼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X 빼기 M이다. 그럼 저기까지의 거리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보폭은 뭐라고 했어요? 보폭은 표준 편차가 한 걸음 걸었을 때 보폭이다. 그래서 Z는 시그마분의 X-M, 이 공식을 바로 표준화 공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우린 이미 이 공식을 몰라도 걸음수 구하는 방법을 익혔잖아요. 그냥 이 공식을 보면 그냥 걸음수 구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